소켓이 한국말로 뭐죠?
뭐 꽂는 곳?
네, 그래서 참수당하는 거죠. 네.
<laughs>
아, 여기 휴지가 하나 꽂.
Chair already clean?
Sir?
Clean already, chair?
Huh?
Clean already?
Why? I will but I still put there in terrace.
Okay. 청소는 됐고. Already all clean?
Yes, sir. I wash the this one.
Okay.
And then I let the
What's that inside?
food, sir.
Why? <laughs>
Many kasi, sir.
Ah, okay. Later clean.
Yes po, sir.
Okay. Okay. This one, yesterday drainage already problem fixed already.
Maybe, sir, yeah, because it's already done.
Not leak, not overflowing.
Not leaking. I will check po, sir.
Okay.
Opo.
Check and then update Sir Sean, okay?
Yes po, sir.
Okay. 오케이. 금고에는 뭐 두신 거 없.
Sir, it's okay na po, sir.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Good morning, sir.
안녕하십니까, 피디님.
Yeah, it's okay. Already fixed.
It's okay na po. Oo, yes.
No more overflowing.
No, nothing na po, sir.
아, okay. That's good. 어제 그 점검차 확인했는데 그 어제 고친 배관이 이제 잘 고쳐졌다고 네, 다 확인했습니다.
네네. 네네. 아, 예, 어제 잘 고쳤습니다. 아, 식사하셨어요, 피디님?
아, 아직 안 했죠. 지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거 하나 드시죠.
아, 이게 뭐죠?
아, 이게 그 필리핀 이제 그 과자 같습니다.
<laughs> 아니, 배가 고프신가 봐요.
아니요, 배가 고프진 않고요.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정보는 못 드립니다.
아주 바삭바삭하네요. 이 소파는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아, 이 소파요? 이 소파는 사연이 좀 깁니다. 이 소파는 원래 제가 이 소파를 이제 구매하기 전에 원래 갖고 계셨던 주인분이 맞춤형으로 소파를 제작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떤 사연이?
네, 그래서 좀 이런 건 있지만 그냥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잘못하다가 빠질 수도 있겠는데요, 뒤로?
벌칙이죠. 네, 술 먹고 진 사람 여기서 벌칙 당하는 겁니다.
<laughs> 아, 손님들이 많이 그렇게 또 재미 요소를.
네, 그래서 참수당하는 거죠. 네, 그런 좀 재미 요소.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전 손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떻게 응용했냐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충전 소켓이 있거든요. 네, 소켓이 한국말로 뭐죠?
뭐 꽂는 곳?
네, 뭐 꽂는 곳이 표현이 조금 저급하네요, 피디님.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 아무튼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딱 이렇게 앉아서 딱 이렇게 충전해놓고 이렇게 딱 핸드폰 놓을 수 있게 딱 이렇게 해주신 것 같고요. 저희 손님분께서 굉장히 스릴 넘치게 담배를 피셨네요. 하마터면 재떨이가 넘어갈 뻔했습니다. 저거는 제가 조금 가서 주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거 재떨이가.
네, 왜냐하면은 이제 비가 계속 온대요, 이번 주에.
<laughs> 네.
그래서 바람이 좀 세게 불 수 있기 때문에 금고도 항상 이렇게 마련돼 있고요.
문제 없고요.
네.
깨알 같은 향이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예, 이렇게 디퓨저 지금 거의 다 소진했네요. 이거 새로 갈아줘야 됩니다. 네, 디퓨저. 왜냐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동남아 좀 비가 오고 막 습해지고 하면은 조금 이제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이런 숯 디퓨저는 필수 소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저것도 이제 다음에 올 때 한번 확인해 보는 걸로.
아, 다음에는 네, 더 좋은 걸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이 정도 지금 돼 있고요. 뭐
오늘은 특이사항이 없네요. 오늘은 다행히도.
일상이죠.
<laughs>
특이사항은 없고요. 그냥 일상입니다. 일상.
오케이.
네.